요즘 노터치 세차장에 손님들이 몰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그 이유는 바로 구독 서비스 때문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노터치 세차장은 터치 없이 세차해주는 세차장입니다. 쉽게 말하면 잔음집이 많은 브러쉬 세차 대안으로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. 처음에 이거 노터치 세차장 나왔을 때 차량 찌든 때를 못 닦고 먼지만 닦을 수 있다. 사우나 갔다가 때는 밀지 않고 탕에만 들어갔다가 샤워만 하는 느낌이다. 손세차 절대 못 따라간다 등 안 좋은 반응들이 많았습니다. 하지만 급할 때 가면 좋다는 반응, 자주 가서 세차하면 계속 깨끗한 차를 탈 수 있는 쾌적함, 가벼운 오염엔 노터치 세차가 최적화 등 긍정적인 반응으로 전환되었습니다. 거기에 요즘 구독 서비스를 운영하는데 한 달에 삼만 팔천오백 원 내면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. 손님은 매일 오지 않더라도 세 번이면 본전 뽑을 수 있으니 개이득하면서 구독 서비스를 이용하는 거죠. 자연스럽게 손님들이 몰리게 되고 현재는 잘 나가고 있네요. 그럼 이런 노터치 세차장은 한 달에 얼마나 벌까요? 월 평균 매출은 오천육백육십만 원입니다. 여기서 용품 구매비 십 퍼센트 오백육십육만 원 차감, 임차료 사백 평 기준 이천만 원 차감, 인건비 직원 두 명 파트타임 한 명 점주 직접 운영으로 팔백오십만 원 차감, 로열티 월 매출의 이 퍼센트 백십삼만 원 차감, 카드 수수료 연매출 오억 이상이므로 일 점 이오 퍼센트 칠십만 원 차감, 전기요금 수도요금 등 관리비 오 퍼센트 이백팔십삼만 원 차감, 인터넷 세무기장 등 기타 잡비 이십칠만 원 차감, 종합소득세 부가세 등 세금 사 점 사 퍼센트 이백사십구만 원까지 차감합니다. 아래 표로 말씀드리면 창업비용은 팔억 천삼백만 원입니다. 토지 구매 비용 제외입니다. 월 매출 오천육백육십만 원, 월 수익 천오백일만 원, 수익률 이십육 점 오 퍼센트입니다. 초기 비용 회수 기간 오십오 개월입니다. 해당 자료는 공정거래위원회 데이터 기반으로 작성했습니다.